1장 열면 족보 탄생, 2장 열면 동해구, 3장 열면 두 사람 원, 4장 열면 시험, 5장 열면 팔복 팔복, 6장 열면 거제계급, 7장 열면 구차두, 8장 열면 백부자, 9장 열면 연루증 여자, 10장 열면 열두 제자 파송, 11장은 두 사람 두, 12장은 밀바닥 안식일, 13장은 천국 비유장, 14장은 오요한의 바다, 15장은 가나안 여자, 16장은 신앙 고백, 17장은 변화상, 18장은 어린이 징용, 19장은 부자 청년, 20장은 포도원 품꾼 비유, 21장 호산나 입성, 22장 칠형제, 23장 칠화 칠화, 24장 재림징조, 25장 달처녀, 26장 체포, 27장 십자가, 28장 대부활. 아멘.